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박송입니다. 오늘은 명나라를 건국한 주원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주원장과 명태조 홍무제의 지시는 한국사로 따지자면 고려 말기 공민왕, 어, 우왕, 창왕, 공양왕, 그리고 조선의 태조 이성계 아, 겹, 겹치고 있습니다. 주원장이 중국을 통일해 대명을 명나라를 건국한 뒤 고려에선 젊은 시절 원나라에서 유학, 유학에 중국어를 잘하는 이색을 천삼백팔십팔 년에 사신으로 보냈습니다. 이색이 중국어에 능한다는 말을 전해들은 주원장은 통역 없이 그와 대화하려고 하였습니다. 막상 이색이 중국어로 입을 열자 주원장이 알아듣지 못해 너희 말을 아, 못 알아듣겠다고 하였습니다. 분위기가 차가워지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했던 외부의 관료가 급하게 끼어들어 입조한 지 오래되어 말을 잊어먹은 모양이라고 둘러댔습니다. 이때 주원장은 이색의 말이 꼭 요동 방면의 몽골족 군벌이었던 아초와 같다고 했다고 합니다. 천사백구십이 년 고려가 멸망한 뒤 조선이 들어선 뒤에도 조선의 국왕 이성계에게 대놓고 내가 보기에는 넌 왕노릇을 할 자격이 없다. 자꾸 까불면 군사를 보내겠다고 소심한 협박을 일삼았습니다. 실제로 조선을 치자는 여론이 나오자 이를 대번에 묵살해 본 사람이 주원장입니다. 이런, 이런 점은 외교 관계에도 적용되어 태조 주원장 시절 조선과 명나라의 관계는 나빠졌습니다. 조선의 초대 왕 이성계가 국제적으로 명성이 있었던 상당한 모공을 세워 명령했습니다. 만주 여진족에게도 영향력을 행사했으며 명나라 건국 이후 칠성계 설치 등의 문제로 위협적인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회계 중도전이 사병 혁파를 위해 군제 계획을 벌이는 것이 주원장을 자극해 험악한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정도전 일파의 사신들이 명나라에서 모욕을 받거나 사사당하면서 급기야 양국 간 무력 충돌로 발전될 기미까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수도로부터 압록강의 이리까지 요충지에 비추고 가는 군량이 역마다 만석 또는 칠만석, 십만여 석에 이르렀습니다. 사람을 보내 통영부의 여진을 유인하여 넘어가고 있으니 반드시 깊은 음모가 있을 것이다. 지금의 요동은 군량 부족으로 군사가 굶주리고 있다. 즉시 사령장의 식량을 내어 그들이 전쟁하지 진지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고려로 하여금 희민하고자 하는 마음을 일으키게 할 것이니 좋은 계책이 못된다고 하였다. 만일 고려가 이십만 명을 일으키면 우리는 어떻게 응전할 수 있느냐. 명나라 실록에 따르면 조선 이성계가 강병 이십만 명을 동원해서 요동 정벌을 시작하면 답이 안 나온다고 보고를 듣고 태조 주원장이 우려했다는 기록이 있다. 그러나 이는 명나라가 당시 조선 내부의 상황을 잘 몰라서 그랬을 가능성이 있다. 당시 조선은 고려말부터 홍건적, 나주, 여진족, 왜구 등의 침략으로 인해 나라가 혼란한 상황에, 상황이었다. 왕조 초기 안정이 필요한 상황이었다. 주원장이 반환을 하기 고작 칠 년 전에 있었던 위화도 회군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당시 조선이 실제로 북벌에 동원할 수 있는 병력은 오만 정도였다. 심지어 조선보다도 국력이 더 강했던 고구려가 국운을 걸고 당나라와 전쟁을 벌였을 때도 단일 전투에서 이십만 명을 동원하지 못했다. 고려 말기 각종 비난을 극복하지 못한 건국 초기의 조선의 총 병력 이십만 명을 정상적으로 동원하기는 어려웠다. 하지만 조선이 명나라 내부의 사정을 몰라서 이렇게까지 경쟁한 측면도 있다. 실제 주원장의 정책은 겉으로만 엄포를 놓고 전쟁에 대비한 방어만 철저하게 하지 실제 대전쟁은 꺼리는 상황이었다. 위화도 회군 직전 공녀분이 진격 당시에도 주원장이 한 조치는 방어 강화밖에 없었다는 것이 그 증거다. 주원장이 우려하는 상황은 만주 최고의 전쟁 영웅 이성계가 건국을 한 여세를 몰아 정도전이 입금을 타고 여진족을 선동해 가별초와 요동을 어지럽히는 것이었다. 적어도 용정 이성계의 전투 의지나 영향만큼은 나중에 왕자에 난 이후 도성에서 탈출을 하자마자 원수 같은 이놈들을 때려잡기 위해 가별초를 모아 반란을 일으켜 광군을 격파한 것을 볼 때 정확히 파악하고 있, 있다고 볼 수 있다. 주원장이 선택한 전략은 만약 이성계가 가별초를 끌고 여진족과 요동을 도모하려, 도모하려고 한다면 명군이 조선의 본토를 먼저 침공해 버릴 수도 있다고 어, 협박하였다. 주원장이 이성계와 분쟁을 벌인 적도 있었다. 또한 주원장과 이성계 사이에는 희한한 전설이 있다. 주원장의 집안이 원래는 한반도 가문이었다고 한다. 열대 이성계의 아버지와 명당을 다투다가 주원장이 차지한 명당으로 주원장은 명태조가 되고 옆에 명당을 차지한 이성계는 조선 태조가 되었다는 전설이다. 구체적으로 해당 전설의 내용은 다음과 같다. 이성계 손녀가 황해도 모체의 자손이 황제가 될 외자로 아기 될 뒤에 외자를 두고는 선친을 묻으라고 하였다. 주씨 성의 노비가 몰래 뒷자리를 바꾸어서 후손들이 각각 명태조의 태조 및 조선 태조로 바뀌었다는 이야기가 있다. 우연히 만난 스님과 장수가 훗날 각각의 명나라의 초대 황제, 조선의 초대 왕이 됐다는 이야기는 암낙 이야기는 암낙광은 흐른다에도 나올 만큼 유명한 이야기다. 그것도 한두 군데가 아니라 여러 군데에서 이성계와 주원장의 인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탁발승의 도적 출신인 주원장과 궁벌 가문 출신 이성계는 출신, 출신 다르지만 변방 출신이라는 공통점이 있다. 명당 이야기를 떠나서 사실 다 명나라가 조선과 관련된 관련이 있다는 객관적, 객관적인 근거도 꽤 있다는 주장이 있다. 명나라가 국가사업으로 편찬한 지리서인 대명일, 대명일통지, 대명일통지의 명태조 주원장이 이르기를 지금의 조상은 조선이다. 지금의 조상의 묘소가 조선에 있다는 구절이 있다. 또한 주원장의 아들 중 사람인 명성조 영락제의 세모가 고려 사람이라는 기록도 있다. 즉 영락제의 세모가 효자 고황후 마씨가 아닌 고려에서 원나라로, 어, 원나라로 간 공비라는 기록이다. 명나라 황실 중 황실 종묘의 제사를 주관하는 것이 태상시 기록은 남긴 태상시지에는 영락제의 세모가 공비라고 하였다. 여러 비변들이 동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한 비만이 서쪽에 있다. 이는 영락제를 낳기 때문이다. 다른 비변들이 감히 나란히 할 수 없다고 하였다. 조선에서 명나라의 사신을 간 공군도 이를 언급한 걸 보면 조선에서도 이를 인식하고 있었, 있었다. 조선과 명나라의 일화에는 기재 이런 역사적 이유, 이유들도 있었을 것이다. 이와 별개로 주원장이 이성계와 사돈을 맺을 뻔한 일이 있었다. 잘 알려져 있지만 실제 있었던 혼담으로 천삼백구십육 년 유월 천삼백구십칠 년 사월까지 진작에 조선과 명나라 양측에서 논의되던 사안이, 사안이다. 만약 일이 되었다면 이방석의 세자빈이 명나라의 황제가 되었을지도 모르는 일이었다.
조선 왕조실록 기록을 보면 명태조 주원장이 먼저 사돈 관계를 맺자고 하였다. 이후 진지하게 조선과 명나라의 양측에서 혼담이 오가면서 서로 잘 어, 되는가 싶었다. 천삼백구십칠 년 사월 주원장이 갑자기 이성계에게 내가 이렇게 진지하게 사돈을 맺으려고 하였다. 그쪽에서도 못, 못되게 나오니 할 수 없다라고 공문을 보내면서 결국 취소되었다. 본부에서 흠목한 성제 중국 주변에 인접한 네 곳 오랑캐가 멀고 가까운 것이 같지 않다. 오직 조선이 동쪽 변경에 가까이 있어 다른 곳과 비교하면 심히 즐근하다. 전제의 왕씨가 정사를 게을리하여 망하고 이씨가 새로 일어났다. 자주 변경에서 혼, 혼, 혼단을 내므로 짐이 두세 번 말하였다. 마침내 그치게 하지 못하였다. 오래되어 평화가 생길까 염려하여 실은 서로 혼인을 하여 두 나라의 생명을 편하게 하고자 하였다. 이런 생각을 가진 지 여러 해가 됐다. 그러므로 이십구 년 유월에 다만 행인으로 이 뜻을 통하게 하였다. 사자가 들어오매 왕이 나와 영접하였다는 말을 듣고 짐이 장, 장, 장차 반드시 혼일 일이 이루어지리라고 생각했다. 삼십 년 봄 조선에서도 이 일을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안장 갖춘 말까지 바치어 성의를 표하였다. 다음날 안장을 갖춘 말을 조사하여 보니 기구와 짐승에 모두 흠이 있었다. 물건이 의심한 것을 보니 처음 사귀는데도 오히려 이렇다. 오래되면 반드시 그렇지 못할 것이다. 군자의 좋은, 좋은 벗이라는 것은 각각 하늘이 한쪽이 있어 모이고자 하, 모이고자 해 모일 수 없, 없더라도 반드시 천리의 정신으로 사귀어 뜻을 통하게 하는데 지금 조선은 짐이 성의로 보냈는데도 그쪽에서는 거짓으로 응하다, 응하였다. 천리라 하지만 정신으로 사귀고 뜻으로 통화할 수 있게, 있겠는가. 이 일은 처음에 잘 판단하지 못하면 뒤에 반드시 뉘우치는 법이다. 조선과 혼이라는 일은 두 번 의논하기가 어려우니 너희 예부는 조선에 입원하여 인천의 언어를 파하고 행인을 잘 대접하되 돌아가서라도 변경의 혼란을 내지 말도록 하라고 하였다. 설장수 등 남경에서 돌아오다 인천 원안을 파한다면 혼단을 내지 말라는 자문. 아마 정황상 태조 주원장은 결혼까지 하면 이성계가 침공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이성계는 결혼까지 할 정도면 요동 정도는 지참금으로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결국 같은 일을 두고 서로 정반대로 오해하는 바람에 취소되었다. 이렇게 혼담이 완전히 물러가자 조선에서는 거의 곧바로 천삼백구십칠 년 유월 제삼 차 요동정벌 논의가 본격화됐다. 이때 조정이 반대했다. 남문이 조조는 셈을 할 줄 알아도 큰 일을 도모할 수 없다고 비판했다. 천삼백구십칠 년 구월 심씨를 공식적으로 세자 이방석이 현빈으로, 현빈으로 삼으면서 관련 논의들을 완전히 시인하게 되었다. 실제로 각, 저, 국헌이 성사됐다면 이후의 역사에 있어 큰 변수를, 변수로 작용했을 것으로 보인다. 태조 주원장이 천삼백구십팔 년 오월에 죽었다. 국헌이 성립되었다면 팔월에 발생하는 정난의 변과 마찬가지로 팔월에 벌어진 일 차 왕자의 난에서 조선의 입장이 굉장히 미모, 미묘해졌을 것이다. 세자 방석이 명나라 황제의 부마가 될 만큼 그의 위상이 엄청나게 나빠졌을 것이다. 이방원이라 할지라도 함부로 건드리기 힘들었을 것이다. 명나라와 척을 지고 요동 정벌을 할 것이 아니라면 일 차 왕자의 난을 시도조차 못했을 가능성이 많다. 대신 그렇게까지도 명나라 황실과 가까워진 상태라면 정난의 변에서 조선이 그 문제의 편을 안 들 수가 없었을 것이다. 장년의 조선에서 원나라를 말하는 천삼백육십 년부터 홍무제는 일본의 사, 사람을 발견하여 왜구의 침입을 근절하라고 요구하고 이를 행하지 않으면 일본을 침공하겠다는 의사를 보였다. 천사백팔십 년대 후반까지 북원 문제에 주력하던 홍무제의 주요 관심사를 생각하면 이는 진짜로 일본을 공격하겠다는 의사라기보다는 산동 남지계 혈관 복권 일대에서 왜구가 들, 들끓는 상황 때문에 골머리를 앓던 시기였다. 외교적인 협박에 가깝겠으나 당시 일본은 남북 후 남북조 시대의 혼란으로 왜구를 건절할 여력이, 여력도 의지도 없었다. 홍무제의 강경 발언은 계속됐다. 이후 천삼백칠십구 년, 천삼백팔십 년 무로마치 막부의 제삼 대 쇼군이었던 아시카가 요시미치가 올린 문서가 홍무제 앞으로 도착하였다.
그 내용을 심히 불손하고 말했다. 황후들은 일본이 조공을 바치는 일을 금지시켰다. 이후 천삼백팔십이 년 무렵에 또다시 일본 측에서 조공을 바치려는 시도를 하였다. 명나라는 이를 거부하며 남조와 북조를 가리지 않고 이기적인 협박을 계속하였다. 이에 대해 남조의 기네요시 친함은 황무제에게 답장을 보냈다. 내용이 상당히 파격적이다. 실은, 신은 사방님께서 제의를 세우시고 오제께서 그 군권을 선양하셨다고 들었사옵니다. 오직 중화에만 군주가 있고 어찌 이적에는 군주가 없다는 말입니까? 하늘과 땅이 한없이 넓기에 군주 한 사람이 권력을 지니는 것이 아니며 우주가 크고 넓어 여러 나라로 지키게 하였습니다. 대개 천하는 천하인의 천하야며 한 사람만의 천하가 아니, 아니, 아니라고 했다. 신은 중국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고 약소한 외에 살고 있는데 나라가 작고 좁으며 다스리는 성질은 육십여 개에 미치지 않습니다. 강령은 삼천리에도 미치지 못하오나 항상 만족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폐하께서는 중화의 주인으로서 만성의 군주이시며 다스린 성지는 수천여 개의, 수천여 개의 일곱 강력은 백만 리에 달한데도 오히려 부족하다는 마음을 가지고 다른 나라를 멸절시킬 뜻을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하늘이 사, 살기를 드러내면 별자리가 바뀌며 땅이 살기를 드러내면 용과 뱀이 달아납니다. 달아납니다. 인간이 살기, 살기를 드러내면 하늘과 땅이 뒤집어, 뒤집어집니다. 예전에 여호와 순임금에게 덕이 있자 사방에서 사람들을 찾아왔습니다. 탕왕과 무왕이 인자한 정치를 펼치니 발방에서는 조공을 바쳤습니다. 실은 첨조에서 전쟁을 일으킬 계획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희 같은 작은 나라 역시 적군을 대적할 방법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문인으로서 논하자면 공자와 맹자의 도덕만한 문장이 있으며 무에 논하자면 손무, 오자의 도량만한 방, 병법이 있습니다. 또한 폐하께서 수족과 같은 장군을 선발하고 정, 어, 정의 군대를 일으켜 신의 국경을 침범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수택의 땅과 산과 바다로 둘러싸인 역진 스스로의 방비가 있으니 어찌 기꺼이 쳐들, 쳐들어오는데도 무릎 꿇어 절하며 받들겠습니까? 순복한다 하더라도 반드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며 거역한다 하더라도 반드시 죽는 것이 아니, 아니라고 봅니다. 하라산 앞에서 서로 만나 내기하며 서로 겨루니 신이 어찌 두려워하겠습니까? 만약 전쟁에서 빼어난 군주께서 승리하시고 신하가 패한다면 잠시 상국의 뜻을 채우는 일이 될 것입니다. 만약 신하가 승리하고 군주께서 패한다면 오히려 소국에게 수치스러운 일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예로부터 화해를 도모하는 것을 높게 평가하고 전쟁을 그만두는 일을 강하다고 한 것은 백성을 도탄에서 벗어나게 하고 백성을 힘들고 고생스럽게 일에서 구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특별히 사실을 발견하여 황제 폐하께서 이를 고쳐 정하려니 오직 상국은 이 점을 헤아리기를 바라옵니다. 홍무제는 범을, 평문을 읽고 격노하였다. 결국 몽골이 전철 어, 쿠빌라이 칸이 일본을 두 번이나 침공하였으나 실패하는 것을 거울삼아 병사를 패간하지 않았다고 한다. 일본에게 육박지르던 원나라를 막아낸 일본의 자청과 작은 나라, 작은 나라에도 대국을 막을 방도가 있다는 도발적인 평문을 읽고도 분노하지 않기는 어려웠다. 하지만 당시 명은 북방의 일이 정리되지 않았다. 북방은 부, 북, 북원을 말하고, 말한다. 쿠발라이, 어, 뭐, 몽골 쿠빌라이 칸처럼 먼 바다를 건너는 만한 수군이 정비되는 것도 없었다. 실제로 침공할 생각은 하지 않고 그저 수비만 강화할 수밖에 없었던 처지였다. 명나라 황제 홍무제는 북방의 이민족을 멸하는 것 외에는 대외 원정을 상관, 삼가하고 있었다. 홍무 구 년 사월 일본 국왕 양희, 양해가 승려 규정령을 보내 명나라에 공물을 바치며 왜구 피해, 왜구 피해에 대해 사과했다고 적어있다. 일본의 사학자인 사쿠마 시게오는 무로마치 막부의 삼 대 쇼군 아시카가 요시미츠의 권세에 밀려 가네요시 천황을 옹립한 남조의 기구치 세력이 쫓기던 여러 긴박한 상황, 정황상 가네요시 천황이 명나라의 사절을 보낼, 보낼 겨를은 없었다고 한다. 아마도 규슈의 다른 세력들이 명나라로부터 일본 국왕으로 공인받은 가네요시 천황, 즉 일본 국왕 양해의 이름을 도용하여 명나라와 접촉을 시도해서, 시도했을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 저 도발적인 국서 역시 가네요시 천황이 쓴 것이라고 단언하기 어렵다. 여기, 여기는 이처럼 홍무제는 주원장은 일본과의 외국 문제로 머리를 앓고 있었다. 일본에 사절을 세 번이나 보내며 단속을 요청했지만 당시 일본은 조정이 남북조로 갈라져 있었다. 아시카가 시의 무로마치 막부도 별 힘이 없었다. 형식적인 답변을 듣는 것에 그쳤다. 결국 이런 왜구의 침입을 건절하는 데 실패, 실패한 주원장은 당장 수군을 육성하기보단 해금령을 실시해 중국 동남부에 활발하게 진행되던 해상무역을 완전히 금지하고 왜구가 침입하는 해안 일대의 항구 어촌, 도시 인구를 전부 수개하는 극단적인 전략을 실행하였다. 이는 당장 극심한 왜구의 침략을 막는 군사적 임시방편이었다. 홍무제의 사후에도 관상적으로 지속되면서 송나라 원나라 시대까지 활발했던 중국의 해상무역을 극단적으로 쇠락시켰다. 중국의 산하 상업발전을 제어하는 한 원인이 되었다. 대월, 즉 베트남과는 천사백칠십이 년 안남왕 책봉 문제가 있었다. 당시 안남 국왕은 제구대 예종 진숙명이었다. 홍무제는 진숙명이 선대 군주인 양일예를 이유 없이 폐위시켰다는 이유로 정식 국왕에 책봉하지 않고, 않고 있었다. 저놈의 인친사라는 애면자기로 책봉하였다. 진숙명이 부흥했을 때 죽었을 때 애도하지 않은 채 그를 비판했다. 진숙명이 진일견, 진일견을 강제로 쫓아내어 죽게 한 건 나쁜 일이고 창의 등 여러 문제가 있으며 진숙명이 간사한 마음을 품고 일, 일례를 멸하고 부귀를 탐하는 것은 분해에 해당한다. 어찌 그럴 수 있겠는가. 지금 진숙명의 죽음을 사자로 보내서 저유하는 것은 난시를 위로하고 도적과 함께하는 것이다. 중앙아시아 정복군주였던 티무르 파를라스와 관계는 극도로 나빠졌다. 티무르와 주원장이 서로 전쟁 직전까지 갔다. 여건이 좋지 않아 일단 화해하고 티무르가 사절을 보내, 보냈다. 주원장은 이를 조공사절로 하였다고 한다. 결국 하가는 티무르는 명나라를 정벌하기 위해 마음을 굳혔다고 한다. 다만 그 전에 홍무제가 먼저 죽고 이후 티무르도 명나라를 치러 가던 중 어, 죽어 어, 두 거대 제국의 전쟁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상 주원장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주원장이 비록 명나라를 건국하였지만 고비 상황 너머엔 아직도 북원이 있었고 조선과의 관계도 별로 좋지 않고 일본은 삼국지 시대 또 명나라에 그렇게 허락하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더구나 서쪽의 티무르 제국이 명나라를 치려고 하였으나 결국은 무산되었습니다. 이상 주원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항시 부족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